근데 요렇게만 해도 힘을 안 빼기만 해도 여러분 여기가 트레이닝 계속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근데 이거 나중에 URS도 다 검사할게요. 이거를 요것만 가지고 좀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하나만 이제 소개하겠습니다. 손을 배꼽하고 명치에 이렇게 대보세요. 배꼽하고 명치. 이게 원래 한 뼘이 돼야 돼요. 이게 한 뼘이 안 되면 손이 기형이거나 몸이 기형이거나. 한 뼘, 배꼽하고 명치가 보통 한 뼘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자세를 약간만 꾸겨보시면 거리가 가까워지죠.
네.
그러면 아직 자세가 바른 게 아니에요. 이거 펴요. 그래서 한 뼘이 되게. 한 뼘이 될 만큼 펴야 돼요. 피면 한 뼘이 되죠.
네.
자, 그 상태에서 저 좀 보세요. 숨을 마시면 이쪽이 나오게. 여기 나오게. 엄지손가락 나오게. 숨 마시기 시작. 나와요? 안 나와요?
나왔어요.
나왔어요?
네.
자, 그 다음에 말할 때도 또 나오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오게 하시라니까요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숨 마시면 나왔어요. 그쵸?
네.
말할 때 안녕하세요. 또 나왔어요? 마시면 나왔고, 말하면 안녕하세요. 마시면 나오고, 말할 때 나오고. 그럼 언제 들어가요? 아니라니까요. 언제 들어가요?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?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. 그 근육이 그렇게 개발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지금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있는데, 지금 내 나이에 이거 해가지고 20대들만큼 그렇게 몸이 막 근육이 생기고 좋아지겠어요? 안 좋아지겠어요? 절대 안 좋아져요. 절대 20대만큼 되진 않아요. 그만큼 되지 절대 안 돼요. 그 사람들이 우리 똑같이 운동하면 젊은 사람들 못 따라가요. 그러나 지금 내가 운동을 지금이라도 시작, 헬스클럽 가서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이 변해요, 안 변해요?
네.
변해, 건강하게 변해요. 운동 안 하는 20대보다 운동을 하고 관리하는 노년층이 더 좋은 몸을 가질 수 있어요. 같은 연령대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, 그렇죠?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이 근육이 개발이 돼서 자꾸 늘 수 있어요. 근데 이거 안 할 뿐이야. 하시겠어요?
네.
네, 그러면 배가 들어간다, 안 들어간다?
안 들어간다.
우리가 오해하는 게 뭐냐면요, 힘하고 숨은 별개예요. 뭐라고요?
힘하고 숨은 별개다.
근데 우리는 숨 쉴 때 힘을 같이 놓는다고. 아, 제가 약간 화난 것 같죠, 느낌이? 그거 아니고 힘하고 숨은 여러분 만약에 음식을 들고 저기 한 100m쯤 가서 이거 배달하고 와야 돼. 그리고 음식 내려놔야, 저기 이거 바닥에 내려놔야 안 내려놔요? 100m 가는 동안? 안 내려놓으셔. 근데 그동안 숨은 쉬어요, 안 쉬어요?
쉬어요.
숨 쉬잖아.
네.
숨은 쉬는데 힘은 안 뺄 수 있죠. 제가 늘 얘기하는 건데 그 요가, 여러분 요가나 아니면 필라테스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죠?
네.
그러면 그 강사님들이 많이 하는 말 중에 숨 쉬세요 이 말을 되게 많이 해요. 왜냐면 스트레칭 쫙 뭐 스트레칭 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몸이 막 이렇게 아파 죽겠으면 숨 쉬어요, 못 쉬어요? 숨을 못 쉬어. 막 근육이 스트레칭 쫙 돼갖고 아파 죽겠잖아요. 그러면 숨을 같이 못 쉬고 숨을 참고 있어. 그럼 요가 선생님이 뭐라 그래요? 숨 쉬세요. 그래요. 숨을 쉴 수 있다 없다? 근데 숨을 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? 더 찢어지지.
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숨을 안 쉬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숨을 더 쉬고 이 상태에서 숨 쉬어버릇하고 그러면 점점 더 유연해지고 나중에 자연스러워지거든요. 근데 딱 힘들 때 힘을 같이 있다가 숨 쉴 때 같이 풀고 그럼 안 돼요. 아시겠죠? 자, 숨 쉴 때 배가 나와요? 네, 소리 낼 때 배가 나와요. 또 숨 쉴 때 배가 나와요? 이걸 5번 할 수 있으면, 제가 5번 하면 이 뒤에까지 아주 엉덩이, 허벅지, 이때까지 근육이 완전 땡겨요. 제가 5번 정도 하면 그래요. 해볼까요? 자, 배꼽하고 멘트에 손 대고 마실 때 나오고 뱉을 때 이게 안녕하세요 하면서 나오는 겁니다. 자, 마시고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할 때 나오라니까요. 자, 오늘 선생님들 이거 다 검사시켜 주세요. 마실 때. 자, 잠시라도 선생님 저 여기 한번 손 이렇게 봐주세요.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여기다 대답해 주세요. 자, 제가 숨 마셨습니다. 자, 마시고 있죠? 나왔어요? 지금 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? 안 들어간대요. 여러분이 볼 때는 어때요? 사실은 들어가고 있어요. 근데 안 들어간다고 느껴요. 들어간다고 느낄 때가 언제냐면 이렇게 해놓고 이러면 들어간 거죠. 근데 <laughs> 쑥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힘을 뺐을 때예요. 근데 보세요. 다시 보세요. 밀었죠? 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? 근데 말을 하면 안녕하세요. 말할 때 나왔어요?
네.
말하고 나서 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? 안 들어간대요. 숨 쉬면? 말하면 안녕하세요? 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? 안 들어가요. 숨 쉬면? 말하면?
나와요.
숨 쉬면?
나와요.
말하면?
나와요.
숨 쉬면?
나와요.
말하면? 그러니까 그러면 이쪽이 그렇죠.
등이 아파.
등에 이쪽 허리, 코어 쪽부터 이쪽 허벅지고 이게 다 그렇게 해서 근육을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.